네, 반갑습니다. 수능특강 수학 1이고 6단원의 레벨 3의 2번 문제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이런 관계식이 나오면 그냥 1부터 쭉 넣어서 나열해보는 게 규칙을 발견하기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일단 n에 1 제 순서대로 이렇게 대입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아마 눈에 보이는 규칙이 나올 겁니다. 5개 정도 쓰면 뭐 보이겠죠? 한번 해볼게요. 자, 1을 넣었더니 A1, A2는 여기 A1입니다. 바로 기역이 풀려버리네요. A1 약분하면 A2가 1이 나옵니다. 기역은 참이고요. 그 다음에 자, A2는 확실히 1이기 때문에 1을 넣어보면 A3은 A1 더하기 1입니다. 아, 근데 보니까 아니죠. 지금 2가 아니죠. 반례가 바로 나와버렸습니다. 2가 아닙니다. 니은은 틀렸고, 자, 그 다음에 또 한번 해볼게요. 이게 그러니까 이걸 1로 고쳐야 될 것 같은데 이게 홀수일 때도 성립할지 확인을 할게요. 그러면 여기 A3, A4는 이렇게 될 테니까 A 지금 2가 1이니까 이렇게 되죠. A3, A4는 A1 더하기 1 더하기 A3이고 요게 다시 A3으로 바뀌니까 2A3이 되면서 약분돼서 A4는 또 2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짝수일 때도 규칙을 만족하는 것 같네요. 그러니까 이게 홀짝 따로 가긴 하는데 두 칸씩 갈 때마다 이게 1입니다. 2가 아니라 두 칸씩 갈 때마다 1씩 커지는 수열이 맞는 것 같은데 뭐 아직은 확신이 안 되니까 두 개 더 써서 좀 확신을 얻도록 할게요. A4, A5는 이렇게 다 더한 거거든요. A2, A3, A4. 근데 보면 예상대로라면 이런 식이 나와야 되죠. A5는 A1, A3 더하기 1 이렇게 나오던지 아니면 A1 더하기 2 이런 식으로 나와줘야 되는데 한번 해봅시다. A4가 2니까 2A5는 요거 세 개 다 더한 게 여기 있죠. A3, A4. A3, A4 더하기 A4인데 A4로 묶어주면 A4로 묶을게요. 지우고 A4로 묶을게요. A4로 묶으면 A3 더하기 1이고 방금 이게 봤죠. A3 더하기 1이 아, 됐네. 그 A4가 2니까 이렇게 약분시키면 나오네요. A5가 A3 더하기 1. 맞죠? 한 번만 더 해볼게요. A5, A6은 1, 2, 3, 4, 5 더한 거거든요. 맞는 것 같네요. 네, 요렇게. 그러면 또 A5가 앞에 규칙이 나왔습니다. 그쵸? A5. 그리고 요거를 묶어보면 1, 2, 3, 4까지 묶은 게 A4, A5니까 요걸 다시 써보면 A5, A6은 A5로 묶이게 되고 A4 더하기 1입니다. 아, 이렇게 약분이 되는구나. A6은 A4 더하기 1. 맞죠? 그래서 이런 규칙들이 나오게 되고 결국 이렇습니다. 짝수항들끼리 등차수열을 이루고 홀수항들끼리 등차수열을 이루니까 A2는 아는데 A1은 안 줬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A1을 3으로 주고 A2를 1로 주면 그 다음 여기서 1을 더해서 4, 이렇게 1을 더해서 2, 또 1을 더해서 5, 3, 예, 이렇게 가는 수열입니다. 이렇게 1씩 더해지면서 3, 1, 4, 2, 5, 3, 6, 4, 7, 5, 예, 이렇게 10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예, 10개. 그러면 더할 때는 뭐 그냥 편하게 더하면 됩니다. 이걸 굳이 공식을 써서 더할 필요는 없을 거고 그냥 전 이렇게 할게요. 둘이 더하면 4, 6, 8, 10, 12고요. 그러면 등차 수열의 합이니까 8, 5, 40 다 더하면 40이 맞습니다. 그래서 디귿도 참이 됩니다. 정답은 4번입니다.